편안한 자세로 앉아 눈을 감아줍니다. 호흡은 깊고 느리게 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나누어서 뱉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습니다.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쉽니다. 나의 호흡과 함께 나의 몸이 점점 더 편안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나의 이마부터 입술, 목, 어깨, 배, 팔, 그리고 다리와 발가락까지 일상생활 속에서의 모든 긴장이 빠져나가며 나의 몸은 점점 더 무거워지고 나의 몸을 받치고 있는 바닥이나 침대, 의자에 더 깊게, 더 깊게 나의 몸을 기댑니다. 계속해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더 깊고 느리게 숨을 내쉬도록 합니다. 나의 긴장과 스트레스를 모두 놓아주고 나의 몸은 편안함에 중력의 힘에 계속해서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느낍니다.
나의 호흡에 계속 집중하면서 나의 몸 전체를 살펴봅니다. 머릿속에 공을 하나 만들어 그 공을 머리, 얼굴에서 상반신, 그리고 중앙, 하반신까지 천천히 굴리면서 나의 몸을 살펴봅니다. 나의 몸 어떤 부분이 편안함을 느끼는지, 어떤 부분은 긴장을 하고 있는지 나의 몸의 감각을 느끼며 혹시 긴장하는 부분이 있다면 근육의 힘을 빼려고 노력합니다. 어떤 부분이 긴장을 하고 있다면 이유가 있겠지만 그 이유나 그 행동, 그 기분을 판단하지 않고 오로지 나의 편안함을 생각하며 긴장을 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금은 쉬어도 괜찮아. 열심히 하고 있어. 고마워. 하면서 나의 몸을 어루만져줍니다. 이제 나의 내면에 있는 나의 빛을 떠오릅니다. 내 안에는 언제나 나의 에너지가 힘차게 빛나고 있습니다. 그 에너지를 찾아내도록 합니다. 이 빛은 나의 힘과 회복력의 원천이며 내가 호흡에 집중할수록 빛은 더욱 강하게 빛나며 더욱 커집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자신감의 파도가 공기를 통해 내 안에 들어옵니다. 숨을 마실 때마다 나의 에너지는 더욱 밝아집니다. 나의 에너지를 느끼면서 나의 마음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어디에서 어떤 감정이 느껴지는지 나의 몸과 함께 나의 마음을 살핍니다. 그리고 느껴지는 감정들을 평가하지 말고 거부하지 말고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냥 받아들입니다. 어떠한 감정이라도 나의 에너지는 그 감정을 모두 받아들입니다. 나는 나의 감정을 받아들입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면서 몸과 감정을 인정하고 풀어버립니다. 몸의 긴장도 부정적인 감정도 옳거나 그르다는 판단 없이 받아들이면서 동시에 흘러갈 수 있도록 합니다. 나의 감정과 나의 몸의 감각을 느끼며 그 변화들을 자연스럽게 허용합니다. 현재의 감정과 상태를 받아들이며 내 안에서 편안함을 찾아봅니다. 마음과 몸이 조화롭게 느껴질 때까지 누워서 몸과 마음의 편안함을 찾습니다.
만약 깨어날 준비가 되었다면 천천히 눈을 뜨고 아직도 나의 몸과 마음의 편안함을 찾고 싶으면 조금 더 누워 있도록 합니다. 이후 나의 몸과 마음에 감사 인사를 하며 눈을 뜨도록 합니다.